흐구구구다. 폰타인 평판 5레벨 보상으로 주는 풍력 가동식 송풍장치. 강력한 양력을 제공한다. 나 이거 솔직히 좀 기대했었는데 말이야. 이거 쓰면 위로 쫙 떠오를 줄 알았어. 근데 이거 봐라. 준 4개에 찔끔 오르고 말아버린다. 에혀라. 그럼 그렇지, 내 이럴 줄 알았다. 성능템을 줄 리가 없지. 요거 요거 수정나비 장치도 겁나 쓸데없어. 일주일에 15마리는 무슨 누구 코딱지요. 자, 뭐 어쨌든 이 송풍장치 위로 떠오르는 정도는 아주 봉순이지만 그래도 한 가지 이점이 있긴 한데, 그것은 바로 양력이 제공되는 동안 스태미나를 회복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효과가 지속되는 도중에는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스태미나가 회복된다는 점이다. 얘는 그냥 순전히 비행 중 스태미나 회복에만 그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 파티에 비행 관련 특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있거나 비행 관련 음식을 먹거나 바람 공명에 카즈하 등을 활용하거나 하면 무한으로 비행도 가능하긴 하다. 그래서 이걸 어디다 쓰냐? 내 평범했던 원신생에서 비행을 겁나게 오래 할 필요성이 있던 적이 단 한 번밖에 없었는데 말이지. 바로 몬드 동쪽 끝자락에 저기 있는 이름 없는 섬 말이여. 뮤비 때 저기로 날아간다고 먹어본 적도 없는 음식 빨고 엠버로 비행했던 기억이 있는데, 글쎄 이때 말고는 딱히 비행을 오래 했던 적이 있나 싶은데, 이동 시에도 그냥 땅으로 낙공 꼬라박고 뛰어가는 게 더 빠른 마당에 느릿하게 비행하면서 나아갈 것도 아니고 말이야. 방랑자처럼 일자로 쭉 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밑으로 꺼지면서 이동돼서 활용도도 떨어지고, 그나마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나 싶어서 기대했건만 이렇게 찔끔 올려주면 쓰나, 비행을 오래 할 일이 적은 게임이다 보니 차라리 등반에서의 활용도가 더 높을 듯 싶은데, 등반은 게임하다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하게 되잖아. 이렇게 올라가다가 턱에 걸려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 떨어지면서 코딱지만큼만 올라가둬도 이런 장애물을 피하면서 다시 등반하는 것이 가능. 즉, 꽤 도움이 되긴 한다. 또한 등반 도중 스태미나를 다 써서 떨어지게 생겼을 때 이렇게 회복하는 것도 가능하다. 근데 이게 비행 중에만 쓸 수 있는 데다가 한편 아이템에 매번 이것만 올려둘 수는 없잖아. 이럴 경우에도 대처법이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매달려 있는 도중에 아이템 창에 들어가주고 사람 표시가 되어 있는 아이템을 송풍장치로 바꿔주면 된다. 자, 이렇게 해주면 사람 표시가 송풍장치로 가게 되는 애.
이때 떨어지면서 날개를 펴고 아이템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 비행 시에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하니 평소에는 그냥 다니다가 도달하고 싶은 곳보다 먼저 스태미나가 소진될 것 같은 경우에 활용해 보도록 하자. 근데 내 직감이 말해주고 있다. 나는 이걸 평생 쓸 일이 없을 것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호구구구한테 예능 하라고 준 아이템 아니냐고. 오냐? 그럼 해주마. 리월부터 이나즈마까지 날아가기. 좋았어. 그럼 바로 시작해보지. 출발점은 고온가 가장 높은 지점. 그리고 도착 지점은 일단 나루카미 다이샤로 해두자고. 저기 잘 보이는구만. 딱 봐도 고도가 많이 부족하니까 알베도의 힘을 빌려서 충분한 고도를 확보한 후 날아가 보도록 하겠다. 거기에 혹시 모르니 카즈하도 사용. 좋았어. 그럼 선수 입장하시고 나와라 알베도문.
모조 태양꽃.
가져와. 좋았어. 이런 식으로 고도를, 아, 카즈하 쓴다고 했는데 왜 알베도를 쓰고 있냐. 이런 벤장. 좋았어. 상승하자. 글쎄 이 정도면 꽤 충분한 듯한 느낌인데 이미 셀레스티아보다 높이 올라왔다. 아마 날아가다가 고도가 부족해서 떨어질 일은 없을 듯. 자, 여기서 한 가지 꿀팁. 휴점 상태를 해제할 시 스태미나가 모두 소진된 상태가 되는데 이때 당황하지 않고 바로 스태미나 회복 음식을 먹어주면 스태미나가 그냥 완전 회복된 상태가 된다. 자, 그리고 송풍장치를 착용하지 않았다고 해도 아까 말했듯이 아이템 창으로 가서 사람 표시가 될 수 있게 자리를 바꿔주면 되지만 이번에는 고도가 충분한 듯해서 그냥 떨어지면서 퀵스왑으로 바꿔주었다. 좋았어. 이렇게 말이지. 자, 이제 파이어. 대충 써보면 알겠지만 이미 송풍장치 하나만으로 웬만한 실전상의 거리는 모두 이동이 가능한 정도다. 거기에 스태미나 소모와 관련된 것들이 한두 개만 있다면 글쎄 정상적인 경우에는 그만큼이나 오래 비행할 일이 없단 말이지. 나같이 이따위로 이나즈마까지 날아가는 또라이가 아니면 말이지. 자, 고도가 부족할까봐 쫄아가지고 셀레스티아보다 높이 올라온 뒤 카즈하까지 썼는데 근접해보니 생각보다 고도가 많이 남는 듯하다. 오케이, 그럼 목적지를 바꿔서 세이라이 초고고도 번지점프대로 가보도록 하자. 멀리 있는 모습을 보니 뭔가 고도가 부족할 수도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아니겠지.
거의 도착한 모습. 여기까지 왔는데도 나루카미 다이샤는 아직 한참 밑에 있다. 여기 번지점프대까지는 꽤 거리 알맞게 잘 온 것 같아. 좋았어, 도착. 자, 그런데 이나즈마까지 너무 싱겁게 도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내면 흐구구구가 마냐고. 응, 어디 보자. 여기를 요런 식으로 쭉 리월 땅 거쳐서 수메르 지나 사막 찍고 폰타인성까지. 이게 가능할까? 그래, 안 될 거 없지. 좋았어. 그럼 바로 시도한다. 이번엔 초장거리 이동이기 때문에 절대 날아가는 도중에 착지해버려서 실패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 그리고 맵 잘 보이라고 안개도 제거. 다 좋아. 상승 시간만 30분. 실패하면 개빡칠 것 같아서 안전빵으로 좀 많이 올라왔다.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런지 증발해버린 티바트 대륙. 상관없어. 그럼 시작한다. 자, 바로 음식을 먹어주고. 가끔 이렇게 실패해서 스태미나가 가득 차지 않은 상태가 될 때도 있다. 그러나 상관없어. 지금은 오버 회복이 가능한 상태. 오케이, let's go. 현 시점 칸나즈카 상공을 지나고 있는 카즈하군. 순조롭게 시작하고 있다. 자, 그런데 어느새 눈앞에 보이기 시작한 셀레스티아. 리월과 폰타인 사이에 있는 것이 왜 바로 눈앞에 있는 것이냐? 너무 높게 올라왔나? 울레에 도착한 모습. 리월 진입에 성공했다. 층암고연 북측 구역을 통과. 곧 수메르에 진입한다. 수메르성 상공을 통과. 자, 고도가 꽤 충분한 듯하니 선회하여 피라미드를 찍고 오도록 하자. 성현의 전당 상공 통과. 적왕의 무덤까지 도착하는 데에 성공. 자, 이제 가보자. 폰타인성으로. 구라바드 찍고 고도가 낮아지며 점점 티바트 대륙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
오, 예. 자, 이제 폰타인 성의 모습까지 보이게 된 상황. 얼마 남지 않았다. 아니, 여기 폰타인 입구 쪽 너무 좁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폰타인 내륙 상공 진입 성공. 오, 차, 침묵 협곡이 뚫려 있었다면 지나가서 몬드성까지 갔겠지만 아직은 막혀있는 관계로 이번 여정은 여기까지. 수고했다, 카즈하. 자, 지금까지 시간을 그냥 갖다 버려버린 흐구구구의 똥꼬쇼쇼쇼쇼. 자, 모두 흐구구구같이 시간을 버리고 싶은 친구들은 송풍장치를 착용하고 티바트 공중을 장악하도록 하자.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후바바바바바.